경쟁이 치열한 음악 산업 속에서 리얼리티 TV 프로그램 현역가왕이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가수들이 자신의 실력을 겨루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무대들을 선보이는데 그 중에서도 이번 7회는 특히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7회는 이전 시즌보다 더욱 다채로운 참가자들과 짜릿한 경쟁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되며 그 중심에 선 강문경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수많은 참가자들 가운데 강문경이 두각을 나타내며 트로트 부문에서 우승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강문경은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과 뛰어난 연주력으로 이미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감동과 에너지를 전달하며 관객들과 심사위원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6회에서 강문경은 사랑의 배터리라는 트로트 곡을 통해 전통적인 멜로디와 현대적인 리듬을 절묘하게 조화시켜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강문경은 한국 원류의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감성적이면서도 청중의 귀를 사로잡는 멜로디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대회 첫 라운드부터 강문경은 매 코너마다 뛰어난 실력을 과시하며 경쟁자들 사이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특히 그의 퍼포먼스는 시각적 요소와 청각적 요소가 완벽하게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예를 들어 그의 최근 공연에서는 전통 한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의상을 입고 화려한 무대 연출과 함께 무대를 가득 채운 조명 효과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그의 공연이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강문경은 무대에 오를 때마다 높은 수준의 퍼포먼스를 선보일 뿐만 아니라 관객들과의 깊은 교감을 통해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공연은 항상 관객들의 호응을 이끌어내며 무대가 끝난 후에도 지속적인 박수갈채와 환호성이 이어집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가 현역가왕의 우승 후보로 꼽히는 것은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강문경의 팬층은 전체 시청자 중 약 30%를 차지하며 이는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이 공개한 영상에서는 윤명선 심사위원이 강문경의 공연을 주의 깊게 관찰하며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윤명선 심사위원은 그동안 엄격하고 신중한 평가로 유명했는데 그녀의 진지한 표정은 강문경의 퍼포먼스가 단순히 좋은 점수 때문만이 아님을 시사합니다. 그녀는 강문경의 공연에서 나타나는 세부적인 연출과 감정 표현, 그리고 무대 매너 등을 면밀히 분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윤명선 심사위원의 눈길은 강문경의 공연에 숨겨진 깊은 의미와 기술을 분석하는 데 집중된 듯 보입니다. 그녀는 강문경이 무대에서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리고 그의 잠재력이 무엇인지에 대해 면밀히 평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윤 심사위원은 강문경의 노래 해석력과 감정 전달 능력을 높이 평가하면서도 더 나은 무대 연출과 관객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더욱 완성도 높은 공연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사위원의 섬세한 평가 방식은 공연의 진정한 품질과 가수의 재능을 공정하게 평가하려는 노력을 반영합니다. 이로 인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에서는 윤명선 심사위원의 반응에 대한 궁금증이 끊이지 않고 있으며 많은 팬들은 강문경이 최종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을지에 대해 긴장과 기대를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서는 샵사인 강문경 과윤명선 해시태그가 급부상하며 팬들은 강문경의 다음 공연과 윤 심사위원의 반응을 예측하며 활발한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셜미디어 상의 활발한 논의는 프로그램의 인기를 더욱 증폭시키고 있으며 강문경의 성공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강문경의 퍼포먼스가 높은 평가를 받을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그의 팬들은 강문경이 가진 노력과 재능이 충분히 인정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으며 그의 성공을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윤명선 심사위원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공간이 아닌 진정으로 가수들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무대를 제공하며 심도 있는 평가와 완벽한 퍼포먼스를 요구하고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전문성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며 강문경이 이를 어떻게 극복하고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결과가 어떻든 강문경은 한국의 관객들과 음악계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존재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를 사랑하는 일반 대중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자신의 재능을 통해 모든 장벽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며 음악의 힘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인상적인 공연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을 넘어 관객들의 마음속에 확고한 위치를 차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그가 앞으로 더 큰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실제로 강문경의 공연 후 여러 음반사와 매니지먼트사가 그의 가능성을 주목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7회는 음악 애호가들에게 절대 놓칠 수 없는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문경의 등장과 함께 가수들 간의 치열한 경쟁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감정과 설렘을 선사할 것입니다.
윤명선 심사위원의 예리한 시선 속에서 강문경이 어떠한 결정을 내리고 최종적으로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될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공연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의 반응에도 큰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프로그램의 흥미를 더욱 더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음악계의 이슈 외에도 최근 강바오와 푸바오의 감동적인 재회 소식이 전해지며 두 가지 이야기가 함께 주목받고 있습니다. 강바오는 한국에서 많은 사랑을 받으며 성장한 후 작년에 중국으로 돌아갔던 푸바오와의 첫 만남이 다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재회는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으며 중국 최대 새해 맞이 갈라쇼에서 특별한 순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강바오는 푸바오를 가장 먼저 돌봐왔던 사람으로 두 사람의 재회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 가족과 같은 유대를 재확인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푸바오는 작년 중국으로 돌아간 이후 한국 에버랜드에서 태어난 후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큰 행복을 선사했던 팬더입니다. 푸바오는 특히 어린이들과의 교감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며 그의 귀여운 행동과 친근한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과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강바오는 푸바오를 처음부터 정성껏 돌봐왔으며 그들의 재회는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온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푸바오는 한국에서의 생활 동안 강바오와의 특별한 추억을 쌓으며 다양한 놀이와 훈련을 통해 그의 성장을 도왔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재회 시 더욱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강바오와 푸바오의 재회 장면은 따뜻한 감동을 전달하며 춘절의 의미를 더욱 깊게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갈라쇼의 사전 녹화는 1월 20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강바오는 특별 초청 게스트로 무대에 올라 푸바오와의 특별한 순간을 공유할 계획입니다. 이 소식은 한국과 중국을 비롯한 전 세계 팬들로부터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푸바오를 사랑했던 한국 팬들은 강바오와 푸바오의 만남이 이루어진다는 소식에 큰 기쁨을 표하며 프로그램이 그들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최대한 담아낼 수 있도록 구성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이번 갈라쇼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 것이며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의 이야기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중국 팬들 역시 강바오가 단순히 팬더를 돌보는 관리자가 아닌 진심으로 푸바오를 아꼈던 사람이라는 점에서 깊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강바오가 푸바오를 얼마나 사랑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널리 퍼지며 이번 재회가 더욱 감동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팬들은 강바오가 푸바오를 다시 만나는 모습을 기대하며 그의 헌신적인 모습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강바오의 헌신적인 돌봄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이번 재회는 양국 국민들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전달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 한국과 중국 간의 따뜻한 교류와 우정을 상징하는 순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강바오는 초청 소식을 전하며 푸바오를 만나기 위해 중국으로 갈 수 있다는 소식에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그리웠던 푸바오를 다시 볼 생각에 가슴이 설렘을 감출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의 갈라쇼 제작진은 강바오와 푸바오의 이야기가 단순한 팬더와 관리자의 관계를 넘어 인간과 동물, 그리고 두 나라 간의 우정을 상징한다고 강조하며 이번 재회와 푸바오와 함께할 더 많은 특별한 순간들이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한국과 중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감동을 전달할 전망입니다. 강바오는 푸바오가 중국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며 큰 안도감을 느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춘절 재회를 시작으로 강바오와 푸바오의 새해 맞이 갈라쇼 재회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는 음악과 자연, 인간과 동물이 어우러진 따뜻한 이야기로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현역가왕 7회는 음악과 감동, 그리고 특별한 재회의 이야기가 어우러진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강문경의 음악적 여정과 강바오와 푸바오의 감동적인 재회는 각각의 분야에서 큰 울림을 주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현역가왕은 단순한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역가왕 7회에서는 강문경의 놀라운 퍼포먼스와 윤명선 심사위원의 예리한 평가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강바오와 푸바오의 감동적인 재회 소식까지 전해지며 프로그램의 감동은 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 덕분에 강문경과 강바오, 푸바오의 이야기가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